우와. 안녕하세요 해야지. 음. 맛있게 먹네. 이나 한번 보고 찰칵 무서운 것 같은데? <laughs> 찰칵. 해봐.
매화축제 마스코트 디제이 춘디입니다.
<laughs> 보여?
촬영.
비, 비디오.
엄마 뒤로 갈 수 있어. 아린이는?
여보, 이쪽 풍경 되게 예쁘다. 어, 어, 보여. 아이 얼굴도 보여.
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넷. 아, 아. 아니, 누나 너무 잘 내려가는데?
아니, 잘한다.
아빠 뽀뽀. 아, 예뻐. 맞아. 둘이 가까이 맞. 한번.
내릴 곳이 없다.
무서워?
<laughs> 지금 아니, 이거 보인다.
무슨 냄새야?
아, 예쁘다. 아, 사랑.
왜 맨날 사랑해 시켜?
사랑해요.
예쁘. 사랑해.
아, 가까이 찍어줄게, 하트.
진모 뽀뽀해줘. 진모야. 오잉 뽀뽀해줘. 음, 예뻐. 아이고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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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우와. 우와. 우와.
아, 네.
기타야 돼요?
응, 줄 서야 돼요. 자.
그래. 내려놓고 입장료로 한 삼천 원씩 받아.
뭐가 어린이날 봤는데?
아린 산타 할아버지도.
더?
더, 더, 더 세게. 더 같이 돌려줘.
하나, 둘, 셋.
과연 아린이?
화이팅! 한 번 더. 오, 됐어. 나왔어. 한 번 더 봐요. 어? 나왔네.
아린이? 그거 하고 싶어?
이거 뭐야?
튤립이네. 됐어? 응, 가자.